전하 그 별이님께서도 오셔서 묻고 있사옵니다. 전하. 전하몽이라니 우리 조선왕조의 몽조왕님이시다.
별이님이 오셨다고.
풍악이 울리고 있사옵니다. 풍악이 전하.
나팔을 불거라.
전하 투명인간 같사옵니다 지금. 전하, 별이라는 백성이 500개의 <laughs> 별풍선을 쐈사옵니다. 전하. 전하.
백성들아 날 보거라. 이게 바로 스텝이거라.
전하 그 스텝이 살아있사옵니다. 전하.
아, 고맙다 별이.
전하 빵빵 터지고 있사옵니다. 전하.
고맙다 별이야.
방송이에요. 아프리카.
아프리카 봐요? 뭐 봐요? 누구 좋아해요?
저요? 요즘 잘 안 보고.
감스트요. 누구? 감스트. 감스트 본다고? 감스트 리액션 중에 좋아하는 리액션 하나 있으면 얘기해줘. 관제탑 해주세요. 관제탑? 관제탑이 뭐야?
게임 BJ잖아.
감스트. 놀래라.
아니, 아니십니까?
왜?
맞아요.
BJ 이름이.
이름 맞추면 제가 선물 드려요.
야, BJ 이름이라 그러면 뭐.
어? 아, 나 본 것 같은데.
아니, 이름 맞추면 선물 드린다고.
맞나?
내가 까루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
아니세요?
까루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
내가 까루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더라고.
까루 닮았다는 소리 되게 많이 듣네, 진짜. 이름을 바꿔.
까루가 잘생겼나?
짭가루.
네, 잘생겼죠.
아, 진짜?
짭가루로 바꿔.
나 방송 천재 까루 닮았대.
방송 천재 짭가루. 방송 천재 짭가루.
몇 명 보고 있어요?
150명.
아, 진짜요? 이름이 뭐예요?
딴따.
딴따라요?
들어가지 마.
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뭘 자랑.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아까 야킹할 때보다 지금 사람 많이 빠졌어.
들어가지 마. 150명 있었어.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라이브. 아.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왕옷 입고 여자랑 야킹해서 스타벅스 먹기 했어.
이게 왕옷이 약간 전하, 저 앞을 보시옵소서. 전하 같이 전단지를 돌려주는 게 옳을 줄로 아래요. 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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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럴 줄 알았사옵니다.
아니, 이게 진정한 왕의 옷이다.
전하, 내 이럴 줄 알았사옵니다, 전하.
이게 진정한 왕이지, 이것은 왕이 아니다.
시급 얼마입니까, 지금?
저는요, 식욕의 문제가 아니고 보여드릴게.
사장님, 뭘 또 보여주신다고.
전하, 전단지 좀 돌리시지요.
아니,
그러게 말이에요.
빨리 따보란 말이다.
<laughs>
아, 놀라라.
아, 뜬금없었다. 야, 이런 게 웃긴 거라고. 이런 거는 인터뷰가 웃긴 게 아니야. 아, 전하, 지금 유물번지라고 <laughs> 난리가 났어.
아이, 내가.